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리입니다. 하나, 둘, 엄마. 오늘은 택배가 두 개나 도착했어요. 제가 햄토피아에서 우리 햄찌 아가들을 위한 좋은 용품들을 또 구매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택배 개봉기 2탄으로 여러분에게 찾아왔습니다. 우선 짜잔! <laughs> 햄토피아에서 용품을 대량 주문했어요. 그리고 이건 뭘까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집 아가들이 쓰는 톱밥은 시중에서 판매되는 톱밥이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시는 햄스터를 키우는 팬분께서 직접 좋은 나무를 갈아서 이렇게 톱밥으로 만들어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정말 고마운 분이죠? 짱짱! 저희 햄스터 아가들도 정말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참, 그리고 어제 제가 햄스터 물목욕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굉장히 많은 의견이 달렸었어요. 제가 영상에서 물목욕이 절대 절대 안 된다고 한 건 우선 세 가지 이유였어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햄스터는 지방층으로 된 피부 보호막이 있어요. 근데 물목욕을 하게 되면 그 지방층이 씻겨져 내려갈 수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귀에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고요. 세 번째로 체온 유지 때문이에요. 햄스터가 물목욕을 하게 되면 속털이 굉장히 조밀한데 그 부분까지 빠른 시간에 말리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물목욕이 위험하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문제는 물목욕 영상을 보고 어설프게 햄스터를 물목욕 시키거나 또 단순 호기심에 아이들을 물목욕 시키는 게 가장 큰 위험이라고 생각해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의견을 적어주시는 건 저도 정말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유튜버분에 대한 욕이나 또 저에 대한 너무 나쁜 비난이 많더라고요. 그런 댓글들은 삼가해 주시면 좋겠어요. 다른 유튜버분들이나 저나 여러분이나 햄스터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잖아요. 햄스터에 관한 의견을 달아주시는 건 정말 감사해요. 근데 무조건적인 비난, 정말 입에 담지도 못할 너무 나쁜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댓글은 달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완벽히 햄스터를 100% 아는 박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수를 할 수 있고 잘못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잘못한 부분은 수정해야 하고 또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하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시고 또 언니 이런 거는 잘못됐어요 알려주시는 건 너무 감사하죠. 그럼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런 거는 잘못됐고 제 잘못이에요 말씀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무조건적인 이유 없는 비난은 정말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은 꼭 다시 한번 생각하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할게요. 그럼 이제 얼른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택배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도 역시 햄토피아는 사은품이 빠지지 않는데요. 짜잔! <laughs> 이렇게 간식 사은품이 왕창 들어있어요. 오, 왕해바라기씨 사은품이 들어있고요. 제 오른손에 있는 해바라기씨가 일반 해바라기씨고요. 왼손에 있는 왕해바라기씨가 햄토피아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왕해바라기씨예요. <gasps> 진짜 크죠? 그리고 코코넛 슬라이스 사은품이 들어있고요. 무염호두, 무염 피칸, 무염 아몬드 사은품이 들어있어요. 아, 진짜 이렇게 사은품이 빵빵하니까 오, 진짜 햄토피아 짱짱. 그리고 이건 제가 진짜 굉장히 궁금했던 아이스크림 형태의 간식인데요. 짜잔! <laughs> 와, 진짜 신기하죠? 대빵 커요. 아이스크림 콘 같은 과자에 이렇게 간식이 들어있는데요. 비타폴 미니 코넷이라고 해요. 이름이 상당히 어렵죠? 저는 과일 맛으로 주문했는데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laughs> JR펌 사료인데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이 사료가 기호도가 높고 굉장히 아이들 몸에 좋다고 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햄스터를 키우는 걸 알고 친구들이 이것저것 용품을 사준다고 했잖아요. 어떤 친구가 이 재롱이 사료를 선물해줬는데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 재롱이 사료는 정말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료를 쓰면 안 되니까 좋은 사료를 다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치즈 스낵! 완전 귀여워요. 이렇게 막 치즈 모양의 간식이 들어있는데요. 아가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죠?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너무너무 기대했던 상품인데요. 하무하무 식빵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일단 약간 냄새는 아무런 냄새가 없네요. 요런 모양의 간식입니다. 너무 귀엽죠? 사은품이 또 있어요. 짜잔! <laughs> 저번 택배 개봉 영상에서 제가 직접 돈을 주고 구매했던 상품인데요. 이번엔 이렇게 사은품으로 왔어요. 허브스틱 후르츠 간식입니다. 사람이 먹는 빼빼로 모양의 과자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놀라실 수도 있는데 건조 메뚜기 간식입니다. 고단백질 영양식품이라고 해요. 여러분! 오, 보이세요?
이 메뚜기 영양식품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아가들한테 먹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리고 이거는 sweet powder milk라고 하는데요. 우리 햄스터 아가들도 우유를 마실 수가 있다고 해요. 사람이 먹는 우유는 절대 절대 안 되고요. 이 sweet milk powder를 타서 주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햄스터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멀티믹스 드롭스. 엄청 달콤한 냄새가 나요. 요렇게 생겼는데요. 엄청 달달한 냄새가 나요. 이 드롭스를 녹여서 수제 간식을 만들 때 위에 묻혀도 되고 뿌려도 되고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사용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것도 서비스로 온 간식인 것 같은데요. 수도 두부왕국 큐브라고 적혀 있어요. 오! 이렇게 두부 모양의 작은 큐브가 들어있고요. 와, 쬐꼼해서 완전 귀여워요. 그리고 이건 비타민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스마일 표정에 비타민이 들어있어요. 치즈 맛이 나는 간식도 있고요. 타이니즈팜이라는 예쁜 하트 모양의 간식도 있고요. 사과맛, 당근맛, 허브맛에 이런 작은 간식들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제가 저번 택배 개봉기 1탄에서 직접 돈을 주고 구매했던 스프레이 밀렛인데요. 저희 아가들이 이 스프레이 밀렛을 진짜 좋아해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사은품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laughs> 이게 뭘까요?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해동지예요. 제가 저번에 베니미한테 집에 있는 휴지를 뜯어서 넣어줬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해요. 우리가 평소에 쓰는 휴지에는 먼지가 많이 묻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햄스터 전용 이 해동지를 주문했습니다. 이 해동지를 잘게 잘라서 넣어주면 아가들이 집에 가져가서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해동지는 100매를 구매했어요. 짜잔! 이렇게 보니까 한눈에 보기 굉장히 쉽죠? 오, 메뚜기 간식은 다시 봐도 정말 신기하네요. 이렇게 많은 간식을 오늘 다 줄 수는 없잖아요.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조금 조금 차근씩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은 이 치즈 스낵 간식과 드롭스를 아가들한테 선물해보도록 할게요. 구름아! 우리 구름이한테는 이 귀여운 베이지색 드롭스를 선물해주도록 할게요. 완전 맛있나봐요. <laughs> 볼을 오물오물오물 거리면서 먹는데요. 너무 귀여워요. 우리 하늘이 정말 잘 먹는데요? 아, 너무 귀여워요. 그쵸? 정말 먹는 모습이 천사 같죠? 하늘이가 작은 손으로 제 손을 막 만지는데 간지러워요.
두 손으로 잡고 드롭스를 먹는 거 보이세요? 오구오구 잘 먹는다 우리 하늘이. <laughs> 너무 잘 먹어요. <laughs> 진짜 맛있나 봐요. 그럼 이번엔 우리 별님이한테 하트 모양의 귀여운 치즈 스낵을 선물하도록 할게요. 엄청 맛있나 봐요. 우리 쿠키한테는 노란 색깔의 드롭스를 선물해주도록 할게요. 쿠키야. <laughs> 역시 쿠키! 뭐든지 잘 먹는 우리 쿠키! <laughs> 나머지 간식들은 우리 햄찌 아가들의 맘마통에 이렇게 예쁘게 넣어서 정리해둘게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햄토피아에서 주문한 택배를 개봉하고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렸어요. 정말 햄스터 간식은 이렇게나 정말 다양하게 많은 간식이 있고요. 또 오늘 제가 보여드리지 않은 다른 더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간식들도 훨씬 많아요. 정말 신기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햄스터한테 영양가가 풍부하고 맛있는 간식을 선물하고 싶으면 이렇게 햄스터 전문 사이트에서 구매를 해야 하고, 사람이 먹는 과자나 간식은 절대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명심합시다. 그럼 다음에 루리는 귀여운 햄찌 아가들과 또 예쁜 팬더마우스 아가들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하나씩 꼭 부탁해요. 그럼 여러분 안녕!